화면이 좀 이상해. 자, 알았다고요. 화면이 자, 못생긴 얼굴이 나오지만 자, 됐다. 자, 웬만하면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 다 들어갈게요. 성훈이 첫째 장에 질문 몇 번 몇 번이야? 이거, 이거부터 먼저 할 거야.
이, 삼, 육, 칠이요.
이, 삼, 육, 칠.
네.
그 다음에 혜정이는 음, 이, 삼, 육, 칠.
칠 번.
자, 빨리 좀 간단하게 갈게요. 자, 이 번. 너는 어떻게 풀었는지 풀이 확인해. 어, 너, 너는 보니까 풀기 잘 푸는데 보면은 가끔 풀이가 좀 그런 경우도 있고 친구들도 다른 애들도 풀었는데 풀이를 나랑 다른 방법을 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선생님은 어떻게 풀이를 하는지 가장 최적의 풀이를 설명을 하니까 한번 참고로 보세요. 알겠죠? 자, 이 번 볼게요. 자, 이 번 봐봐. 자, 백 원짜리 하나, 아, 백 원짜리 두 개, 십 원짜리가 세 개 있다.
주.
자, 두 종류의 동전을 한 개 이상 사용하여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모두 몇 가지인가? 자, 이거 있잖아. 어떻게든 풀면 풀어요. 그런데 이런 문제는 선생님 지난번에 설명했죠. 표를 그려. 표를 그려. 알겠어? 왜냐하면 막 경우의 수를 다 쓰다 보면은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표를 그리는데, 자, 뭐냐면, 자, 얘를 두 개 쓰는 방법이 있겠지. 얘를 하나 쓰는 방법이 있어. 맞죠? 자, 그러면 경우의 수는 얘는 얘는 백삼십 원, 그래서 얘는 이건 전부 다 모두 몇 가지? 여섯 가지. B를 뒤에 써볼게. 우선 A 얼마냐고 해야 돼. 그치? 그 다음에 A가 삼이면 다 곱하기 휴게실에 네 개의 문이 있다. 휴게실에 들어갔다가 문이 이렇게 지금 이게 문이 한 개 있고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네 개 있어.
네 개요.
A, B, C, D라 치자. 자, 처음에 어, 들어갔는지? 어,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네 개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A로 들어갔다면 나올 때는 A만 못 나오는 거야. 그럼 나올 수 있는 문의 가지수가 몇 개가 돼요? 세 개가 되죠.
네.
그래서 사, 다시 문이 네 개가 있어.
네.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야.
네.
A, B, C, D 네 중에. 그지?
네.
자, 근데 만약 우리가 A를 선택해서 A에서 들어갔다고 치자 이 말이야. 그러면 나올 때는 A 빼고 나올 수 있다. A로 못 나온다고.
아, 그럼 세 가지.
그렇지. 그래서 사 곱하기 삼은 얼마? 십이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필기하고 그 다음 쪽 백이, 아, 백사십이 쪽에 백사십이 쪽 질문 팔 번?
네.
혜진이는 몇 번?
없어요.
없고 너는?
저 팔, 구, 십이, 십사요.
왜 이렇게 많나? 그래도 한번 쭉 보자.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네 지점을 연결하는 도로가 있어. A에서 D를 가는 경우에서는, 자, 근데 여기서요, A를 D에서 가는 경우가 이걸 다 적어봐야 돼. 자, 그림 봐봐.
네.
그림을 보면 A에서 B를 거쳐 D를 가는 경우가 있죠. 그죠? 또 뭐 있어? A에서 C를 거쳐 D를 가는 경우가 있어. 그치?
네.
자, 이 그림에는 A에서 D로 가는, 바로 가는 방법은 없죠. 자, 근데 이걸 생각해보자. 이 방법 또는 이 방법 이렇게 표현을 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겠지.
네.
그래서 자, 여기는 또는이 있어서 여기는 좀 가운데는 더하기고요. 자, 그럼 여기서 보자. A에서 B, B에서 D를 거쳐가는 방법은, 자, A에서 B를 가는 방법이 그림에 두 가지 나와 있지.
네.
거쳐서 가는 거. 지난 시간에 했잖아. 서울, 대전, 대구 그거. 어?
네.
곱하기인 거야. 자, B에서 D를 가는 경우에서 몇 가지? 두 가지 되겠죠? 이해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A에서 C를 가는 경우가 세 가지고 C에서 D를 가는 가지가 하나야. 근데 얘들끼리는 곱하기지만 얘 또는 얘기 때문에 이 가운데는 더하기가 되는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사 더하기 삼는 얼마? 칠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음.
칠 번은 맞았나? 칠 번도 틀렸나? 아, 칠, 아닌데. 아, 팔, 구 번, 구 번.
알겠습니다.
이거 구 번 꼭 설명해야 돼요. 자, 이걸 노가다로 풀 수도 있지만 이게 만약에 칸이 엄청 많이 나오면 어쩔 건데. 그죠? 쉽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A가 있고 여기 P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자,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양의 길이 있다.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를, P를 거쳐 B 지점까지 가는 최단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죠. 자, 보세요. A에서 P를 가고 거쳐니까 P에서 B를 가고 이건 뭐다? 곱하기라 그랬지, 가운데. 그죠? 자, 그런데 얘는 칸이 작아서 노가다로 그려도 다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칸이 좀 더 커지면 어떻게 할 거냐. 방법 알려줄게 봐. A에서, 자, 여기서 최단거리라는 건 우리가 지금 크게 봤을 때 왼쪽 아래에서 좀 위로 가죠. 그럼 방법을 통일 위 오른쪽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왼쪽으로 가거나 내려오거나 이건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알겠어? 자, 그럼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모서리마다 다 일을 적어요. 그럼 A에서 B까지 가야 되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거 두 개 대각선으로 더하, 곱하면 아니다. 아니다. 어, 더하면 얼마? 이가 나오죠.
요게 바로 A에서 P를 가는 최단거리의 개수야. 자, 그러니까 원래는 막 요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도 두 가지인데, 알겠어?
음.
이렇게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저 위에는 어떻게 했냐면 똑같아요. 전부 일, 요 마디마다 다 일을 써. 여기다가 일, 일, 일. 그럼 이쪽으로 가니까 대각선을 이렇게 더하는 거죠. 일 더하기 일은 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일이 있는 거야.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삼이죠. 그럼 B에서 B까지는 삼이란 거야. 봤을 때
됐어요.
아, 십삼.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림이, 그죠? 자, 색깔이 몇 개라고? 네 개래, 네 개. 자, 그러면 우선 A부터 여기 순서대로 한번 해보자. A, B, C. A에 칠할 수 있는 건 항상 무조건 네 가지. 그죠? 자, 그런데 서로 다른, 세 부분에 서로 다른 색을 칠할 때 칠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이라고 했어요. A는 네 가지고요. 자, 그럼 B는 A에 칠한 걸 못 칠하죠?
네.
그러니까 세 가지죠. 자, 그런데 C 봐봐, 얘들아. C는요, 여기에는 뭐 이렇게 한번 칠한 거 못 칠한다고 이런 말 없긴 해. 그런데 C는 A하고 붙어 있고 B하고도 붙어 있잖아.
네.
그러니까 A에 칠한 것도 못 칠하고 B에 칠한 것도 못 칠해요.
하나,
아니지, 총 네 개 중에서 A 못 칠하고 B 못 칠하고 몇 그래, 숫자 총 이걸 잘 봐야 돼.
두 개.
처음 시작하는 숫자를 잘 봐야지. 처음 시작하는 그 색깔이 네 가지잖아.
네.
그럼 여기는 뭐다? 자, 그 다음 십육, 십칠은 십칠 번은
됐어요. 십육 번이 안 됐네요.
너 몇, 너는 십칠, 아, 십육 번이 안 됐다고?
네.
자, 십, 어, 십육 번. 자, 너가 십칠 번 질문이죠? 자, 십육 번도 같이 봅시다. 자, 영, 일, 이, 삼, 세 숫자 각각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동시에 뽑아 세 자릿수를 만들 때 짝수의 개수는, 자, 숫자가 영, 일, 이, 삼, 사라고 했어. 자, 보자. 쌤, 요렇게 표시하라 그랬지? 자, 여기 영이 오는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가 오는 경우, 마지막에 뭐가 오는 경우, 사가 오는 경우. 그죠? 자, 내가 다 써주긴 할 건데 얘랑 얘랑은 케이스가 같다 그랬죠? 케이스가 같다는 건 경우의 수도 같다는 거야. 우선 제가 영이 왔을 때 보자. 첫 자리. 자, 여기다 그냥 쓸까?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가 영 빼고 다잖아요. 일, 이, 삼, 사 몇 가지? 네 가지 올 수 있죠. 잖아. 그러니까 몇 개? 그렇지. 세 개가 남았지. 자, 근데 두 번째 자리에 다시 영이 올 수 있어.
주연은 같은 거야. 일 번. 자, 주연 한 명 뽑았으니까 주연 일, 조연 일을 뽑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이죠? 알겠어? 칠 곱하기 육 이렇게. 자, 뒤집어. 자, 얘를 X라고 하고 얘를 O라고 표시를 해보자. 그러면 X 얼마까지? 헷갈리지? 봅시다. 우선 X 먼저 구할까요? X가 밑에 있지, 그치?
네.
자, 그러면 이걸 뭘 써야 되겠어? 얘는 칠 대 십을 써야 돼. 근데 이때 자, 요 작은 삼각형과 이렇게 큰 삼각형을 기준으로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칠 대 십이 작은 삼각형의 밑변 대 큰 삼각형의 밑변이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는 뭘 써야 되겠어? 작은 삼각형의 한 변은 십사를 써야 되겠고 큰 삼각형의 한 변은 x가 아니라 십사 플러스 x를 써야겠죠. 알겠냐?
네.
자, 그럼 봐 여기서. 자, 얘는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지 말고 전항이 두 배니까 얘도 두 배 돼야 되겠지, 그치?
두 배.
그럼 얘가 이십이 되어야 되니까 x는 얼마 되겠어?
육.
육이 됐어. 자, x는 육 나왔어. 자, 그럼 이제 y로 갈 건데, 자, y는 저기 위에 있으니까 뭘 이용해야 돼요? 이렇게 모래시계를 봐야 되겠지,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y의 대응변은 밑에 와서 누구로 가? 사 대 사 번.
아, 이거는 진짜, 아, 그림이 에바야. 그 그려, 아, 진짜. <laughs> 어, 기분 나빠. 그림 뭐 있다고. 자, X 구하래요. 자, 이거 어떻게 하랬어? 뭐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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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문자를 계속 보내고 났냐? 자, 봅시다. 자, 이거는 삼각형 밑으로 했지. 자, 제일 먼저 뭐부터 하랬어? 팔십을